미국과 같은 선진국의 반열에 오르기 위해 우리 대한민국은 최선을 다해왔습니다. 지투웬티는 옛날 이야기이고 지세븐에서 국제정세를 이야기할 때 반드시 참가해야 하는 국가죠. 분야에 따라서 이제 대한민국은 선진국 혹은 중간 강국이라는 이름으로 명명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이 따라가던 국가에서 선도하는 국가로 대전환이 일어나고 있다는 다양한 증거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대한민국이 가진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소프트 파워, 문화 강국으로서의 대한민국을 탐내며 한국을 따라가야 하고 또한 따라갈 수 있다고 믿는 국가들이 있는데요. 심지어 대선 공약에까지 등장하고 있는 한류 상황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두 국가 중에 먼저 이야기해볼 국가는 발리우드로 상징되는 그야말로 문화적 자부심이 하늘 끝까지 높은 국가 중 하나인 인도입니다. 그런 인도가 꿈꾸는 문화 강국의 모습, 그 국가가 바로 대한민국이라는데요. 인도의 타임스 오브 인디아는 특집 기사로 인도 영화와 오티티가 한류의 성공을 재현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기사는 그들 중 누군가는 소주나 막걸리를 두고 짠 하는 건배를 하는 친구들이 있는가 하면 떡볶이와 라면에 빠져 있기도 하고 매끄러운 한국의 피부 비결을 탐구하기도 하고 오징어 게임에서 영감을 받은 게임을 한국산 스마트폰으로 즐기는 사람들은 물론 이것들에 더해 케이팝을 빼놓을 수 없으며 또 이들 중 누군가는 한국 드라마를 보고 눈물을 흘렸을 것이라면서 어디 동굴에 살지 않는 이상에는 한국의 영향력을 벗어날 수 없었을 것이라 이야기하는데요. 아울러 얼마 전 봉준호 감독이 일 인치의 자막을 넘어서면 훨씬 더 많은 놀라운 작품들을 보게 될 것이라고 했을 때 봉준호 감독의 말처럼 전 세계가 한국의 콘텐츠를 보려고 할 줄은 몰랐을 것이라면서 이제 한국은 언어적 장벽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한 홍보 예산을 들여 프로모션을 하지 않아도 세계적 대중문화에 한국을 투영시키는 영역에 다다랐다는 것입니다. 이런 본격적인 한류는 미국이 리바이스 청바지나 아이폰으로 그랬던 것처럼 점차 이 시대의 대중문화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서 오티티의 물결에 힘입어 엔터테인먼트 강국으로 올라섰고 인도 역시 한국 콘텐츠들의 맹렬한 영향력 아래 있으며 인도 영화인들이 한국 영화를 리메이크하기 위해 노력했지만 이제 인도의 관객들은 인도식 리메이크가 아니라 직접 한국의 영화와 드라마를 보고 있는데 이런 성공적인 한국 엔터테인먼트 모델을 인도 엔터테인먼트 업계가 복제할 수 있을 것인가 하는 질문을 던지는 기사인데요. 그리고 한국의 성공 모델을 인도가 따라가기 위해서는 필요한 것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다음의 기사 내용이 조금 놀라운 것은 거시적인 관점에서 모방을 할 부분만 모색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핵심까지도 파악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기사가 한류를 갖고자 하는 인도가 배워야 할 부분은 바로 공감이라고 합니다. 한국 콘텐츠들이 세계적으로 호소력을 보일 수 있는 것은 세계 기준에서도 관련성이 높은 주제를 유지하고 있는 점이며 사랑의 불시착의 줄거리 소재는 남북 갈등에서 가져왔지만 이 드라마가 서술하는 러브스토리는 세계적 기준에서도 신선했으며 이런 주장의 근거로 한국은 세계 공용어인 감정에 충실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한 인도의 영화감독 산제이 굽타의 말을 전하는데요. 참고로 굽타 감독은 한국 영화 올드보이와 세븐데이즈를 리메이크한 감독이죠.
그리고 한국 드라마 리메이크 작업을 진행 중인 영화감독 아난드 판딧은 인도에서 한국 콘텐츠가 인기 있는 이유로 인도적 감성과 잘 어울린다 이야기했다는데요. 한국의 정서가 인도와 잘 맞아떨어지는 데다가 촬영 기술도 더 좋고 시나리오도 더 좋다 보니 인기가 많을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지금까지의 내용은 주요 외신들도 이미 한 번쯤은 이야기한 부분이지만 근본적 성공 원인은 따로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의 콘텐츠는 전 세계 관객들의 입맛에 맞춘 진부한 맞춤형 콘텐츠가 결코 아니기 때문에 식별이 쉽게 가는데, 그것들은 한국인들이 공감하는 한국인들의 이슈를 이야기하고 자국의 축제를 이야기하며 자국의 언어로 콘텐츠를 만들었기 때문이지만 오직 그 스토리의 힘만으로 전 세계 관객들을 사로잡는 데 성공한 부분이라면서 한국 콘텐츠가 이렇게 찬사를 받는 이유는 한국 영화가 할리우드 영화를 모방하려 하지 않고 그 뿌리에 충실하고자 노력해왔기 때문이라는 영화감독 마헤시 바트의 말을 전하는 기사인데요. 즉 한국은 세계 시장에 통용되고 싶은 마음으로 할리우드 방식과 같은 맞춤 콘텐츠 제작을 한 것이 아니라 한국의 이야기를 한국말로 한국의 방식대로 했을 뿐인데 그것이 전 세계의 공감을 이끌어냈고 그로 인해 흥행으로 이어졌다는 것인데요. 이어 기사는 한국과 같은 국가가 만든 콘텐츠의 수준에 미치지 못하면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이 이미 글로벌화된 지금 인도 콘텐츠들은 살아남지 못할 것이며 지금까지 내수 시장을 기반으로 존재했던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한국처럼 글로벌 시장으로 전환해야 한다면서 인도의 이야기들과 콘텐츠는 엄청난 잠재력이 있기에 한국 드라마와 영화들이 어떻게 전 세계적으로 폭발적 인기를 끌었는지 연구하면 인도 역시 전 세계의 시청자들을 아우를 수 있을 것인데, 중요한 것은 한국처럼 스스로의 진정성을 잃지 않으면서도 전 세계에 어필되는 방식으로 이야기를 만들 수 있느냐 하는 것이 관건이라는 관계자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인도가 이렇게 심층적인 한류 분석을 통해 우리처럼 글로벌 시장을 석권하고자 하는 야망을 꿈꾸고 있다면 이보다 더 놀라운 국가가 하나 있는데요. 무려 대권 후보가 대선 공약으로 한국이 지금 어떤 위치에 있는지 보라면서 당당하게 내세운 공약이 한국을 본받자인 국가 필리핀입니다. 이 내용을 전하고 있는 매체는 필리핀의 지엠에이인데요. 기사는 대통령 후보이자 필리핀의 수도 마닐라 시장인 이스코 모레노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총선에서 승리하면 글로벌 무대에서 필리핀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투자를 할 계획이라면서 모레노 시장이 모델로 꼽는 국가가 바로 한국이라 전하고 있습니다. 모레노 시장은 이런 공약을 함에 있어 케이팝뿐만 아니라 인기 높은 한국 드라마를 그 예로 들었으며 드라마, 영화 등을 포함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자본을 투입하고자 한다는 것인데요.
한국 정부가 그들의 영화 산업을 발전시키기 위해 그렇게 많은 돈을 들인 방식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다면 우리도 그렇게 할 수 있다 생각한다 라고 이야기한 그는 한국도 콘텐츠를 통해 한국 문화를 알리는데 이십 년이 걸렸다고 하면서 한국 문화가 이제 전 세계적으로 어떻게 뿌리를 내리고 있는지 상상해보라. 이는 모두 한국 경제에 크게 기여하는 엔터테인먼트 산업 때문이다 라는 말도 덧붙였는데요. 모레노 시장은 한국 모델을 본받아 필리핀의 창의성과 재능을 세계에 알리고 싶다고 했으며 이런 모습은 자신이 빈민가 출신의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 영화배우로 활약하여 자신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기회를 준 산업 분야에 보답하는 방법이기도 하다는 기사는 모레노 시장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많은 필리핀 대중예술가들에게 기회를 주면 그들 중 누군가는 전 세계 연예계를 정복할 수도 있을 것이고 그것이 또한 필리핀의 경제 성장에 어떻게 도움이 될 수 있을지를 상상해야 한다면서 비티에스가 할 수 있다면 언젠가는 어떻게든 우리도 할 수 있기를 바란다는 주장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일단 개인적으로 드는 생각은 힐링의 대통령을 대선 슬로건으로 들고 나온 대권주자답게 뭔가 따뜻한 공약이라는 생각과 함께 현실 가능성 여부를 냉철히 따지고 싶기보다는 대선 주자의 공약다운 원대한 포부가 있다는 점이 참 좋고 자신이 배우 출신이다 보니 그 분야의 정상에 서 있는 한국에 대한 관심과 깊은 고찰이 더 부각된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필리핀이 한류와 같은 소프트 파워를 만들어내는 신흥 엔터테인먼트 강국이 될 가능성 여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것이고 과연 그것이 얼마나 걸릴 것인지조차 누구도 감히 평가할 수 없는 영역이죠. 하지만 미국과 같은 주요 선진국들과 마찬가지로 이 국가들에게 우리 대한민국이 그들의 롤모델 중 하나로 꼽히는 국가가 되었다는 점에서 한류가 가진 거대한 파워를 또 한 번 체험하고 있다는 점이 핵심인데요. 누군가를 따라하는 국가에서 다른 나라들이 따라하고 싶어하는 그들을 선도하는 국가로 대한민국의 포지션 대전환, 이 숨가쁜 변화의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또 뵙겠습니다.